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를 봅니다. 자, 평면과 이 직선이 이렇게 됐을 때는 한 점에서 만난다. 자, 요 평면과 요 직선 L은 평행하다. 그 다음에 직선이 평면에 포함이 된다. 요 평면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을 때는 직선이 평면에 포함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모서리 이렇게 요 선도 요 평면에 포함이 되고 요것도 평면에 포함이 된다. 요것도 평면에 포함이 된다. 요것도 평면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. 개념 적용하기에서 보니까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색칠한 두 부분의 위치 관계를 말하여라. 자, 그러면 요 면과 요 면과 요 모서리는 어떤 관계가 있다? 한 점에서 만난다. 한 점에서 만난다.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죠. 자, 여기서는 요 면과 얘는 어떻다? 평행하다. 요 면과 이 직선은 평행하다. 이 모서리는 평행하다. 자, 그 다음에 요 면과 요 면과 이 빨간 선은 어떻게 된다? 포함된다. 이 직선이 이 면에 포함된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야. 5-1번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면 ABCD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, 면 ABCD, 면 ABCD 이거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, 이 면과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뭐 BF, 그 다음에 CG, 그 다음에 DH, HE 이렇게 있겠죠. 자, 뭐뭐가 있어? BF, BF, CG, CG, 그 다음에 DH, DH, 그 다음에 AE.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입니다. 면 BFGC에 포함된 모서리, BFGC, BFGC면 요 앞에 있는 거죠? 앞에 있는 요 면에 포함된 거, 가장자리에 있는 선을 말하면 돼. BF, 평면 위에 올라가 있는 선, 모서리 BF, 그 다음에 FG, FG, 그 다음에 CG, CG, 그 다음에 BC, 이렇게 포함된 모서리입니다. CGHD와 평행 모서리, CGHD, CGHD 하면 요거네, 그죠? 요 면과 평행한 모서리, 요 면과 평행한 모서리. 자, 뭐가 있을까? 제일 먼저 AB 있겠죠. AB, AB. 그 다음에 EF도 있겠지. EF. 또 요거 AE, AE도 이렇게 요 면과 평행한 거야. AE. 그렇죠? AE도 평행하고, 그 다음에 BF, BF도 평행하다. 요거와 마주편에 있는 거 있죠? 요 면에 있는 거 AB, BF, EF, A. 요것이 이 면과 평행한 모서리가 되는 거야.
5-2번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면 AE, AD, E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AD, EB면 요거죠. 요거와 요 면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. 그럼 뭐야? AC, AC, 그 다음에 CB, BC, 그 다음에 DF, DF, 그 다음에 EF 이렇게 얘기했죠. 이 순서 바뀌어도 관계없는 거죠. 면 ABC와 평행한 모서리, 면 ABC 이거죠. 이거 평행한 모서리. 자, 밑에 반대쪽에 있는 거 뭐가 있어? DF 모서리 DF, 그 다음에 DE, D, 그 다음에 EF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면 ADFC에 포함된 모서리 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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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C, AD, FC는 저 뒤쪽에 있는 거네, 그죠? 뭐 뒤쪽에 있는 거. 요거에 포함된 모서리 AD, 그죠? AD, 그 다음에 DF, 가장자리에 있는 걸 써주면 되겠죠? CF, 그 다음에 AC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. 6-1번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AC와 평행한 면 요 AC 이거랑 평행한 면이 뭐냐? 요거죠, 요거 반대편에 있는 거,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뭐라고 쓰면 돼? 면 E, F, G, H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하나밖에 없어. 요거랑 평행한 면. 6-2번에 직육면체에서 AGC와 평행한 모서리 AEGC면 요거죠, 요거 AEGC면 요건데 요거와 평행한 모서리, 이거랑 평행한 모서리 뭐가 있어? 요거죠, 요거 BF. 그래서 BF. 그 다음에 또 여기 DH도 있죠. DH 뒤쪽에 DH도 있습니다. 또 없어, 그죠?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